아, 십계명을 써주는 것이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계명을 너희 손으로 직접 써서 내 머리맡에 붙여놓고 아침 저녁으로 그걸 접하며 행하며 반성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라. 너희가 쓰되 그것은 내가 써서 너희에게 줌이니라. 이를 지키고 행하는 것만이 나에게 올 수 있음이니 십계명을 직접 써서 붙이는 것이 나의 아들딸이 되는 증표이니라. 너희 자신이 써서 붙이는 십계명은 나의 뜻이요 내가 너희에게 직접 써준 것이니 여기는 때가 묻지 아니하였으며 장사 속에 계산이 없으며 물질을 주고받는 그와 같은 목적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요 이해관계를 위해서 십계명을 장식품으로 써내린 것이 아니라 오로지 너희가 직접 씀으로써 그 정성과 생각이 남다름이니라. 너희의 정성과 생각이 다른 것이 바로 내가 임하여 그 정성에 보답하는 내가 내리는 중요한 선물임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하옵소서라는 그 한 줄을 더 써놓도록 하라. 아무 데서나 쉽게 보고 접할 수 있도록 간단히 기록하라. 그와 같은 십계명이야말로 너희 마음을 정화하며 너희를 다스림이니라. 이제 그걸 썼으면 너희 자식들에게도 그리 써서 그들의 머리맡에 나의 십계명을 놓고 항상 암송하며 그걸 보고 스스로 제 마음을 다스리도록 그리하라. 이는 내가 직접 써내리는 나의 선물이니 나 여호와가 직접 써주는 선물이기에 사랑하는 사람이요 친구에게 그보다 더 소중한 선물이 없을 것이니 십계명을 직접 써서 선물하는 그와 같은 풍습을 이루도록 하라. 그리하여 나의 피조물 만백성이 십계명을 써서 주는 것이 가장 위대한 선물이요 고귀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너희가 인간의 본성을 찾을 수 있으며 나로부터 받아나간 원초적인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될 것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선물로 써서 직접 써서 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 때가 묻지 아니하였으며 장사 속에 계산이 없으며 물질을 주고받는 목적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요 이해관계를 위해서 십계명을 장식품으로 써내린 것이 아니며 여호와의 피조물 만백성들이 십계명을 써서 주는 것이 여호와가 써주는 것이요 가장 위대한 선물이요 이 십계명이 고귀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인간의 본성을 찾을 수 있으며 여호와로부터 받아나간 원초적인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될 것이니, 어떠한 선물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십계명을 직접 써서 이웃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육천칠백오십이 번째, 새로운 성경 육천칠백오십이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